Check deeper DJ, my do it compare DJ, my ever checking now. Session compare the mission now. Mission compare 구독, 세션 컴플 구독. <laughs> 너 그 얘기해줘.
내가 뭐? 뭐?
친구네 강아지가 너네 집 강아지한테 이쁘다.
뭐?
되게 싸나운 강아지 한 마리 있었는데 걔한테 이쁘다. 오구 이쁘다.
이거는 친구 얘기 아니고 저희 집이 개를 키웠어요. 개를 키웠는데 진짜 진짜 싸나워요. 진짜 그러니까 저를 너무 좋아해서 제 주변에 오는 걸 너무 싫어해서 막 다 깨물어요. 근데 다 깨문다고 사람들을.
어? 응,
근데 제 사촌 동생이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했는데 손을 물렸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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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물렸는데 저희 엄마한테 그때 저희 집 개 이름이 뽀삐였는데 뒤지게 맞았어요, 엄마한테.
응. 뽀삐가?
아니, 뽀삐가 뒤지게 맞았어요. 야, 이 새끼야, 어디서 그냥 사람을 깨무냐고 막 맞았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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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상태에서 이제 동생이 이제 맞았으니까 이제 나 안 물겠다 싶었고, 어이구 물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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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주댕이를 계속 가까이 대. 그래서 여기 물려갖고 여기 이렇게 째졌어 이렇게. <laughs> 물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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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다 여기 딱 물려갖고 깍 이러면서 여기 째져가지고 여기 꼬매고, 아 진짜 장난 아니야. 사촌 동생 아직도 여기 흉터 있어요 진짜. 미안해 죽어서.
아.
하지 말라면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진짜 걔들은 아우.
근데 무는 강아지는 진짜 고쳐야지.
근데 우리 집 개 나는 안 물어가지고.
음.
Make me feel.